사실 이 시간이 제일 싫어.
아, 점수로 나와요?
와. 아, 득표 수가 나와.
아.
와, 이건 좀.
아, 근데 떨린다 뭔가. 떨린다 뭔가.
와. 와. 좀 처참한 결과여서 처음엔 좀 표정 관리가 안 됐고요.
찬용이 형이 좀 위험한 등수였거든요. 그게 조금 마음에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제 이름이 없고 찬용이가 있어서 당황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잘했어, 잘했어.
선방했어, 이 정도면 선방했어.
잘했어. 많이 봤어, 많이 봤어.
어? 정말 제 이름이 나올 줄 알았는데 당황스러움이 정말 두 배가 됐던 것 같습니다.
채연이 고생했어.
네.
오.
네.
오. 봐봐, 빙하 잘했다니까.
빙하 형 잘했어요.
잘했어, 잘했어.
지효도 고생 많았어.
수고했어요.
솔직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득표를 받은 것 같아서 제가 이런 등수를 받아도 되나? 복잡한 그런 감정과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나씩 뜰 때마다 아 제발 뜨지 마라, 제발 뜨지 마라 계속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.
포지션 매치 때 한번 우승을 맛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맛을 한번 더 보고 싶다.
잘했다, 여진아.
아니, 많이 올라가고.
사실 저는 한 2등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
팀 내에 기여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많이 아쉬웠죠.
야, 근데 같은 등수인데 점수 차가 저렇게 40점이
엄청 많이 차이 난다.
영배.
야!
이게 뭐야?
야!
이게 뭐야?
73.
야!
저는 제 개인 득표수에 조금 놀랐어요, 사실. 더 낮을 줄 알았거든요.
정말 와, 그 민욱이 형 몇 등, 몇 점이라는 거야?
100표 넘을 것 같은데?
준서 씨.
와!
아니 이건
표 넘을 것 같은데?
준서 씨.
와!
아니 이건
말이 안 되긴 한다.
기분이 안 좋았어요. 제가 백팀 4등보다도 점수가 낮아서 속으로 속상한 마음이 컸습니다.
오! 축하합니다.
그 소중한 점수를 잃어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제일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.
저희 팀이 저한테만큼은 1등 무대이기 때문에 받아들이기로 결심을 했었습니다.
저희가 승리한 건 좋았는데 조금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.
패배를 했기 때문에 다음 미션이 없을 수도 있겠다.
사실 무대만 보면 저희 이미 이겼을 줄 알았어요.
베네핏을 조금 안겨주고 싶었는데 좀 그러지 못한 거에 있어서 좀 미안함도 너무 크고
꿈을 빼앗아오는 느낌 같이 들었어요, 제 개인적으로는. 내가 뭔가를 얻는 건 내 옆에서 같이 연습하던 친구들이 무언가를 잃는 거니까.
네가 제일 고생 많았다, 진짜. 높은 순위에서도.
찬영아, 진짜 끝난 거 아니라니까.
아직 포기 안 했어.
야, 너는 왜 울어?
공팔이구나, 공팔이 맞아.
아, 왜 다 울어? 아, 이거 전민호 때문이야, 전민호! 너가 더 서럽게 울면은 형이
그러니까 네가 더 서럽게 울면 어떡해.
찬영이가 마음이 더 불편해.
네가 달래줘야지.
괜찮아.
아이고, 고생 많았다 진짜.
멋있다. 진짜 뜨거운 눈물이다, 뜨거운 눈물.
아, 괜찮아요.
근데 왜 울어? 왜 울어, 갱대야.